아 진짜 이딴 거 좀 들고 오지 마라. 아, 진짜. <laughs> 스트레스 오지게 받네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원거리만 나올까? 아 근접 챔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요즘 근접 챔프가 너무 안 나와요.
Thank you.
그럼 그렇지. 렌즈 돌릴 줄 알고 있었지. 반피. 아니 맞으면 어떡해 씨. 근데 리안드리보다는 밤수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사는 거 보면 존나 못하는데?
비둘기야 먹자.
아, 잘 맞추네.
목표를 포착했다.
어디라고 들어와 이씨. 아는 아 드디어 라인전 한번 이겨보네. 아 이거 봐. 라인전 이기면 우리 팀 지고 있다고. 어? 깜빡이다. 아 top 차이. 그건 논란이 있겠는데. <laughs>
안녕하세요.
닌 똑같은 거 계속 걸리냐?
옌병 땀병에 가다
<laughs> 얘 채팅 친다. <laughs> 밑에 채팅 친다. 아,
아주 좋소.
내가 다 먹으면 좀 애매하긴 한데.
나의 숨겨놓은 마음을 이렇게 짓밟다니! 이 녀석 각오해라!
아, 다리우스 때문에 분신이 안 터졌어.
이보시오, 이보시오! 아유!
야!
두동동자!
오, 돌풍! 오!
날아간다!
시즌 바뀌면서 좀 템 성능이 좋아지긴 했어요. 샤코랑 에이피템들이 샤코랑 좀 잘 맞아. 그래가지고 올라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예전에도 샤코 좋았던 게 지엘피 그 싼 값에 뽕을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으니까 이만큼 버틴 거였는데, 이번에는 빌드도 되게 다양해졌고 쓸 수 있는 빌드도 되게 많아졌고. 브랜드? 이거는 밤수각인데? 다 물몸이라서 이거 밤수각인데? 이런 개같은 야스오가 사라진 애가 요 내가 나오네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<laughs> 브랜드 상대? 오히려 좋아. 딜 서폿이면은 오히려 킬각이 더 잘 나와요. 브랜드 겁나 세던데. 그래서 마방 두 개를 들고 왔지 내가. <laughs> 마방 두 개 들고 왔지. 그래서 어차피 미드 정글도 에이피니까 카이사 더블유도 이거 마뎀이거든요. 오히려 좋아. 나쁘지 않아. 근데 티어 높아질수록 상대 정글 들어가는 거 솔직히
반가워요.
위험 부담 커가지고. 뭐야?
Uh, what the fuck?
선생, 선생님?
이게 도대체 뭔가요?
<laughs> 아, 왜 그래 나한테. 아니 뭐 하는 거야 미친놈아. 아니 어떻게 저런 실수를 해? 어떻게 저런 실수를 할 수가 있지?
안녕히 계세요.
와드를 저기다 했구나. 브랜드만 조직에 패요. 마방 사십구. 브랜드만 좁힙니다. 아직 스턴 없거든요 이 친구. 누누가 bottom gank 온다 그랬거든요? 아니 bottom 온다며. <laughs> 언제 오는데? 못 잡나? 나이스! 오케이, 스펠 다 뺐고 돈 좀 벌고 가자. <laughs> 마방 두 개라서 안 죽거든요. 마방 오십. 브랜드한테 맞아서는 어 딜은 안 까이지. 스펠은 제가 무조건 빨리 돌거든요. 통찰력 들어가지고 스펠 돌아오면은 무조건 싸움이 이겨. 음, 스턴 씹어주고. 어우 야, 내가 먹어버렸다. 딜 서폿의 단점, 한번 죽으면 계속 죽어야 된다. 어마어마한 단점이지. 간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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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간다이 빼고 간다이 빼고 왔다이. 점멸 없다면서요. 점멸 없다. <laughs> 아 이거 저 정보력에서 이거 이거 다 알고 왔거든요. <laughs> 노플이라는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거든요.
발전기 사오겠습니다. 발전기에다가 신발. 현재 가장 강한 타이밍. 아, 이거 왔네. 어? 뭐야? 아니, <laughs> 궁을 저렇게 쓴다고? 오야, 어떻게 된 거야? 신종 자살 방법인가? 나 육 렙이었으면 살았는데. 경험치를 너무 몰아줬어. 이거 나 탈진 들고 있어가지고 이블린 힘 빠질 건데. <laughs> 먹다가 밟아라. 일단 여기서 간 거는 아싸. <laughs> 하나 밟았고. 브랜드 궁을 어떻게 잘 흡수하느냐. 이블린 빡쳐서 또 mid 올 것 같거든요. 아니, bottom 올 것 같거든요. 아, 야, 분신 말을 안 듣냐 왜. 아, 씨. 아, 전멸은 좀 그래요 선생님. 아, 이거 분신 버그 진짜 너무 화나네. 아주 이게 분신 버그가 이게 무슨 버그냐면은 궁 쓰고 나서 말을 안 들어요. 고장날 때가 있어.
이게 도대체
특히 용 같은 거 칠 때 잘 안 움직여요. 공격도 안 하고.
넌 못 지나간다.
어우, 오, 빅토르 왔다, 빅토르 왔다.
넌 못 지나간다.
옹? 옹? 어? 어? <laughs> 오, 거기 없는데. 아, 나 딜서폰 나왔을 때 너무 행복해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아이고, 저런. <laughs> 반피. 근데 맞아보실? 와.
따봉.
스펙은 좋아졌는데 데미지는 약해져가지고 전만큼의 뽕맛은 없거든요. 근데 뭐 그래도 뭐 한 데미지 한 오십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긴 한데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못 잡나? 아, 한 틱! 아, 이거 데미지 너프 안 먹었으면 잡았다. 정정하겠습니다. 체감 존나 되네요. <laughs> 아, 저거 원래 잡는 건데.
에? 오! 데미지. Oh no, oh no, oh no.
안녕하세요.
나한테 왜 그러세요? 어, 나한테 왜 그러세요? 아, 나한테 왜 그러시냐고요? <laughs> 어, 내가 뭘 잘못했다고. 나한테만 그래. 나쁜. 사실상 여기서 메자이만 추가하면은 풀템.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음, 맛있게 잘 익었구만.
Nice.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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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블린이 달, 달려들 줄 몰랐네. <laughs> 나한테 곧장 달려들 줄 몰랐어. <laughs> 반응을 못한 거지 그냥. 딜 서포 상대로 썼을 때 진짜 승률이 너무 말도 안 돼.
당연히 말이 되지요.
딜 서포트를 상대로는 이거만한 빌드가 없는 것 같아. 데미지 너프가 좀 있었지만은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포바.